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구월 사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항공사 소식이 좀 많이 있네요. 첫 소식입니다. 내년 삼월부터 부산 헬싱키 노선에 취항하는 핀에어가 삼 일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영남 지역 미디어 대상 기자 간담회를 열고 향후 노선 운영 계획 등을 밝혔습니다. 요네 레티옥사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 핀에어죠. 총괄 부사장과 김동환 한국지사장 등 핀에어 관계자 그리고 김해공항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간담회에서 어, 요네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 총괄 부사장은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지역은 핀에어의 핵심 전략이라고 밝혔고요. 무엇보다 핀에어는 현지화를 추구, 추구하는 만큼 부산의 음식 그리고 부산의 인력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People, uh, we want to be local. We want to offer the Korean cuisine to Busan and having, having all these uh, uh, Wi-Fi services and
어, 지난 이천팔 년 유월 삼 일에 정확하게, 어, 인천 취항을 시작을 했고요. 그동안의 발자취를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 년 유월 이일, 어, 헬싱키에서 출발을 했고요. 한국 인천에 도착을 이천팔 년 유월 삼 일 날 했었습니다. 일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건 저희는 십일 년 동안 살아남았고 또 성장했습니다. 기종으로 교체를 했었는데요. 그때도 저 기종 평균 기령이, 어, 일 년밖에 안 되는 최신 기종이었었습니다.
that the tourism demand is high, but also the, the, the business demand.
부산의 유일한 유럽 직항 항공사이지만 그래도, 어, 경쟁은 계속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이제 발표에서 말씀드렸던 경쟁력을 유지하면서 또 동시에 합리적이고 경쟁력이 있는 요금 정책을, 어, 내세워서 또 경쟁을
한편 핀에어의 최신 기종인 에이 삼오공이 투입되는 부산 헬싱키 노선은 에이 삼오공 기종 중에서도 가장 기령이 낮은 일 년 미만의 기종이 투입되며 부산 지역 영업을 위해 핀에어 부산 사무소, 사무소 개설과 함께 현지 영업 인력 두 명이 신규 채용됩니다. 아울러 부산 지역 연고의 한국인 승무원도 신규 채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운항 스케줄의 경우는요, 현재 인천 헬싱키 노선 시간대와 비슷한 스케줄로 운영될 것으로 보이고요. 구체적인 일정은 시월 중에 최종 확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김동환 한국지사장은 지난 육 년간의 노력 끝에 결실을 본 만큼 매우 기쁘다며 취항 전까지 완벽한 운항을 위한 제반 사항을 더 준비하겠다며 핀에어 입장에서도 장기적인 수익성을 고려하고 있고 가격 정책 역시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정책을 가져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김해 헬싱키 노선은 내년 삼월 삼십일이죠. 하계 시즌에 맞춰 주 삼 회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운항이 예정돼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노란풍선이 창립 십팔 주년을 맞이했네요. 노란풍선은 지난 이일, 어, 노란풍선 사옥에서 창립 십팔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어, 주요 임직원 그리고 내빈이 참석을 해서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지난 십팔 년간의 성과를 돌아보고요. 앞으로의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해 동안 뛰어난 활약을 통해 업무 성과를 인정받은 우수사원과 고객에게 양질의 서비스와 상품을 제공하는 데 공헌한 우수 인솔자에 대한 에, 노고를 또 함께 치하하고 나눴습니다. 김인중 대표이사는, 어, 기념사를 통해서요, 어, 노란풍선이 창립 십팔 주년을 맞은 뜻깊은 날임에도, 어, 최근에, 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무거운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다고 밝혔고요. 최근의 위기는 기회임을 반드시 명심하고 지속적인 점검을 통해 또 다른 기회가 왔을 때 현재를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노란풍선이 될 수 있는 준비가 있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시아나 항공이 유료 부가 서비스 상품을 확대합니다. 좌석 배정에 있어 지난 이천십육 년 도입한 일반석 제일 앞열 유료에 이어 지난 칠월부터는 비상구 좌석을, 어, 유료로 전환했죠. 이어 창가 쪽 좌석 두 자리 배정, 그리고 앞쪽 좌석 등 사전에 유료로 판매하는 상품을 이달 말부터, 예, 제공이 됩니다. 국내, 아, 국제선에서는요, 에이 삼팔공 기종에서 혼자 또는 둘이 여행하기 편리한 이 층 창가 쪽 두 좌석, 듀오라고 하죠. 예, 노선에 따라서 만 원에서 삼만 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 또한 전 기종에 걸쳐서 앞쪽 좌석, 프론트 존이죠. 전방에서 두 번에서 다섯 번째 열, 예, 역시 같은 기준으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이코노미 클래스 가운데서도 상위 운임이죠. 와이, 비, 엠, 예, 요 클래스 항공권 소지자는 듀오 및 프론트 존 좌석을 무료로 사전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선에서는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클래스를 운영, 클래스를 운영하지 않지만 해당 구역 좌석은 이만 원, 앞쪽 좌석은 어, 위치에 따라 오천 원 또는 구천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유료 서비스를 도입을 합니다.
어, 좌석 예매는 사전에 구입 가능하고요. 해당 항공편 탑승 수속이, 어, 시작이 되는, 될 때, 그러니까 국제선은 출발 사십팔 시간 전, 국내선은 이십사 시간 전이면 되고요. 잔여 좌석에 대해서는 누구든 무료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본격적인 판매 일시는 구월 이십사일부터고요. 적용 일자는, 어, 구월 이십칠일 이후 국제선, 국내선 모든 항공편에 적용이 됩니다. 대한항공이 사일부터 예, 인천 브루나이 노선을 공동 운항을 합니다. 부-, 로얄 브루나이 항공이죠. 노선 판매 대한항공은, 어, 사일이네요. 오늘부터, 어, 로얄 브루나이 항공과 인천 브루나이 노선에 대해 공동 운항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동 운항에서 대한항공은 로얄 브루나이 항공의 인천 브루나이 운항 노선에 판매사로 참여를 하고요. 해, 대한항공은, 어, 인천 브루나이 노선을 직접 취항하지 않고 노선 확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공동 운항 시행을 통해서 대한항공은 로얄 브루나이 항공이 주 사 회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요일이죠. 예, 주 사 회 운항하는 인천 브루나이 노선을 대한항공 편명으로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대한항공 공동 운항편 항공권을 예매할 고객은, 어, 대한항공의 어, 여러 가지 혜택과 서비스, 예, 누리실 수 있고요. 스카이패스 마일리지도 적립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트래블데일리 오늘 뉴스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일 좀 더 좋고 충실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